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남 파라다이스 에디저입니다. 2022년 4월 30일 토요일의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오늘 만남주선을 해드리는 모임을 운영하였습니다. 코로나 이후로 첫 만남주선을 해드리는 모임을 운영을 하였죠. 오늘 정말 저는 예상을 하고 오늘 반팔 차림으로 나갔습니다. 티셔츠 바람으로 나갔는데 말이죠. 정말로 힘이 들었습니다. 저 나름대로는 힘이 들었어요. 그러나 회원님들이 많이 오셔가지고 힘든지도 몰라서 땀이 흠뻑 젖어가지고 지금 샤워하고 티셔츠 다시 새 티셔츠로 갈아입고 이렇게 방송을 드리는 것입니다. 오늘 67명이 참석을 주셨습니다. 남성 33명, 여성 34명이 참석을 주셨습니다. 신개념의 결혼정보문화원, 우리 만남주선이죠. 맞선 그런 시스템을 구축하는데 10년이라는 세월이 흘렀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오늘 전체적으로 말이죠. 한 70%는 새로 오신 분이 회원들이십니다. 많은 분들이 참석을 주셨죠. 이렇게 스펙 좋으신 분들도 계시고 이 병원을 운영하시는 병원장도 오셨고 말이죠. 그리고 이 기업 대표님들도 많이 오셨습니다. 또 오늘 대학 학장으로 계신 여성 회원님 와서 식사하고 뭐 이렇게 인사도 제대로 못 드렸습니다. 어쨌든 이런저런 많은 회원님들이 성원을 해주셔가지고 오늘 생각지도 못하게 그냥 오늘 찼다고 그랬는데도 무조건 밀고 들어오시는 분들이 계셨습니다. 어쨌든 땀을 흠뻑 적시고 이렇게 옷을 갈아입고 방송을 드리는 것입니다. 오늘 인연 되신 분들이 꽤 많은 거로 알고 있는데 계속적으로 이렇게 좋은 인연 만들어 가시길 바라고 말이죠. 또 오늘 안 되더라도 느림과 기다림의 미학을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기다리시면 좋은 사람 얼마든지 만날 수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한 가지 아쉬운 게 있단 말이죠. 그래도 공직에 계신 아주 공인이시죠. 아주 점잖은 분이시죠. 사회적으로는 점잖으실지 모르지만 여기 와서는 아주 채통머리가 없었다는 얘기죠. 그래도 말이죠. 오셔가지고 이렇게 미팅을 이렇게 시켜달라, 미팅을 시켜주면 전부 부정적인 얘기. 너무 힘들다. 미팅을 너무 많이 해서 똑같은 얘기 너무 하는 것도 힘들다. 그러면서 맨 늦게 나가셨다는 얘기죠. 그러시려면 여기 안 오시는 게 좋습니다. 이 제가 개별 미팅도 이렇게 몇 번 시켜드렸습니다만은 만난 사람 만나는 사람한테 좀 흉보고 말이죠. 에디정도 흉보고 말이죠. 에디정 이상한 사람이라고 그러고. 오늘 정말로 많은 미인의 여성 갖다 안겨드렸습니다만 만나는 사람마다 고춧가루 뿌리는 그런 얘기 하시면 안 되죠. 여기 나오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분은 안 나오시는 게 좋죠. 여긴 말이죠. 그래도 기업하시는 분들, 쟁쟁하신 분들이 많습니다. 본인보다 더 나으신 분들이, 여성분들도 상당히 많이 오셨다는 걸 말씀을 드립니다. 그런데 와가지고 무슨 똑같은 얘기를 하니 어쩌니 하면서, 저 에디정 말이죠. 저도 공부할 만큼 한 사람인데 땀이 흠뻑 젖으시도록 우리 회원님들의 욕구 충족을 위해 가지고 이렇게 미팅을 시켜드렸다는 얘기죠. 정말로 집에 와가지고 샤워하고 옷 다른 티셔츠로 갈아입고 이렇게 방송을 드리는 것입니다. 그런데 제가 한 가지 이 공식이라는 게 있습니다. 부정적인 생각을 하는 사람은 뭐든지 안 됩니다. 긍정적인 생각을 하는 사람들은 뭐든지 잘 된다는 얘기죠. 그런데 제가 개별 미팅 한 두어 번 시켜드렸습니다만 다 만나서 부정적인 얘기, 에디정에 대한 부정적인 얘기. 오늘 또 만남 주선을 해드렸는데 본인보다 사실 다 나은 여성분들을 소개해줬다는 얘기죠. 소개해준 사람 중에서는 대학 교수도 계셨습니다. 그런데 전부 부정적인 얘기. 참 이런 것을 보고 안타깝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아무리 스펙을 좋고 그래도 여기 오시면 안 됩니다. 저는 강력하게 여기 모임 참석 사양합니다. 앞으로는 말이죠. 그러시는 이 부정적인 얘기 하시는 분들은 세상을 다 부정적으로 보기 때문에 그렇다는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이 에디정도 할 일 없어서 이것을 하는 게 아니라는 얘기죠. 참 오늘 많은 것을 또 느꼈습니다. 이 사람이 못 배우면 못 배워서 그렇다는 것을 저는 이해를 하겠는데, 배울 만큼 배운 사람들이 와가지고 쓰잘데기 없는 잘난 척 한다는 얘기죠. 이런 분들은 저희들 여기 모임에서 배척을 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오늘 유튜브 구독자 회원님들 많이들 오셨더군요. 참석 주셔서 고맙고 말이죠. 그리고 이 정말로 이 그 뭐라고 그러던가요? 특별 회비를 내신 분들도 많이 오셨습니다. 몇십만 원씩 내신 분들도. 그러나 만족하지 않으시더라도 앞으로 만족하도록 해드릴 거라고, 제가 반드시 사람 만나게 해드릴 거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오늘 저 동대문에서 오신 여성 회원님, 참 인상도 좋으시고 예쁘시더군요.
팁도 이렇게 참 넉넉하게 주시고 또 남성회원님 팁도 주시고 팁 준 분들끼리 미팅도 시켜드렸습니다. 아, 팁이라니까 참 제가 무슨 뭐 좀 화류계 남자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는데, 아, 정말로 이렇게 정말 좋은 마음으로 저희 찬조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고 이렇게 고맙게 참 즐거웠다고 하시면 저희도 보람을 느끼는데, 이 선 보는 사람마다 전부 부정적인 얘기, 이런 사람들 여기 나오시면 안 되죠. 아, 대단히 고맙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정말로 이렇게 끝까지 오래간만에 이렇게 성원을 해주시고 찾아주신 모든 회원님들에게 정말로 고맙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앞으로 이제 매주 토요일마다 이렇게 만남 주선을 해드리는 모임을 운영을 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 대단히 고맙습니다. 행복을 추구하는 파라다이스 에디정이었습니다. 신개념 만남 주선입니다. 결혼정보, 구시대적인 결혼정보 시스템에서 벗어나가지고 신개념의 결혼정보 시스템을 구축했다는 강남싱글 파라다이스의 만남정보 시스템이라는 얘기죠. 대단히 고맙습니다. 좋은 정보로서, 좋은 방송으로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에디정이었습니다. 좋은 밤 되시옵소서.